살살 뛰어. 핸들 돌려! 빨리 돌려! 그렇지, 뛰고. 그렇지, 살살 뛰어. 돌려! 핸들 다 돌려! 그렇지, 뛰어야지. 왼발. 가, 그대로 가. 어. 그대로 있어. 핸들 오른쪽으로 틀어. 그대로 가. 더 틀어. 그대로 가. 그대로 가. 범퍼 봐. 범퍼 흰선 두 배. 또 속으로 삼 초 있다가 출발. 브레이크 뛰어야지. 오른발 안 떼서 그래요. 오른발 다 들어. 오른발 다 들었어. 오르막길. 아, 더가 아빠 쓸어가면서 스톱. 아, 왼발 조금씩 들어. 됐어. 오른발 뛰어. 가만히 있어. 왼발 조금씩 들어. 왼발 조금씩 들어. 아, 왼쪽으로 돌려. 빨리 돌려. 그대로 있어. 그대로 가. 어, 오른쪽으로 돌려. 그냥 앞으로 가서 그만할 거야. 저기 쭉 가. 직진해. 똑바로 가. 그대로 가. 오른쪽 뒷바퀴 빠져나오면서, 뒷바퀴 빠져나오면서 스톱. 기어 중립. 어깨 팔 힘 빼고 멀리 보고, 어깨 팔 힘 빼고 엑셀 살짝 밟아서 삼십 킬로미터 주행.
삼십 킬로미터 넘어가면 엑셀 살짝만 띄고 어깨 팔 힘 빼고 심호흡 한번 하고, 어, 당황하면 긴장하면 안 되니까 심호흡 한 번 더 하고. 차선 나가네. 차 나가. 어깨 팔 힘 빼고 멀리 보고 핸들 가볍게 잡고, 어깨 팔 힘 빼고 핸들 가볍게 잡아야 돼. 차선 나가네. 커브길이라. 어깨 팔 힘 빼고 멀리 보고, 어깨 팔 힘 빼고 멀리 보고. 자, 커브 조심하고 어깨 팔 힘 빼고 멀리 보고. 여기 노란불 반짝이는 데는 노란불 반짝이는 걸 점멸한다고 하는 거예요. 엑셀, 자, 이쪽 저쪽 살피고 없으니까 엑셀 밟고, 엑셀 밟고 어깨 팔 힘 빼고 속도는 사십 킬로미터 유지하고. 어, 차선은 어디로 가? 왜 나오냐고. 어? 엑셀 밟고 사십 킬로미터 유지하고. 이, 그러니까 그 강사가 맨날 뭐라고 하지. 지적받는 게 그거요. 왜 남의 차선을 가냐고. 그럼 거기 만약에 거기, 거, 거기 따라오는 차는 어디로 가? 하늘로 날아가? 또, 또 나가네, 일리. 여기 오더니 막 이렇게 나가, 오른쪽으로. 응? 계속 브레이크 밟고 사십 킬로미터 안 넘게. 어깨 팔 힘 빼고 이쪽 저쪽 잘 보고. 차선은 잘 봐, 차선. 자, 차 없으니까 엑셀 살살 밟아서 이제 교차로 빠져나가고, 어깨 팔 힘 빼고, 차가 오른쪽으로 쏠려 있어. 엑셀 띄고, 자, 어깨 팔 힘 빼고. 속도 사십 킬로미터 넘었잖아. 속도도 못 맞추고 차선도 못 맞추고, 너 단점이야. 지금 이걸 너무 이쪽으로 쏠렸어, 오른쪽으로.